여기 인천 서창이잖아.
서창동이요?
근데 여기 이제 좀 지적을 하려고. 사장님 잠시만. 문제점을 좀 이야기를 해줄게. 그 다음에 봐봐요. 이게 뭐냐고. 이게 세상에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. 가게 입구에 이런 걸 좀 누가 오냐고. 밖에 나 밖에. 가게 안에 이렇게 깨끗해야 음식점이 깨끗해야 돼요. 그리고 여기에서 에어컨이 가게를 막고 있지. 이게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맞아. 이걸 돌리가 길이래. 이거는 나사 풀어갖고 누구 좀 해달라면 해줘요.
네네네.
배관은 길기 때문에 배관하고 아무 관계없어. 그 다음에 여기 이것도 봐봐, 이상하잖아.
아, 이거 비 온다 그래가지고
아이, 뭐 비가 와. 아까하고 어때? 얼마나 깔끔해.
훨씬 더 밝아.
맞아. 인정하죠. 내가 그래서 아까 딱 보니까 어닝이 밖으로 나와 있더라고. 간판이 보여요? 안 보여요? 뭔 집인지 몰라. 솔직하게 접어야 되겠다. 다시. 딱 그들이니까 눈에 확 오잖아.
훨씬 훨씬 나아요.
그래. 훨씬 낫지. 아까 우리가 처음에 볼 때하고.
네.
아니 그래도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고 훨씬 더 나아요.
훨씬 낫습니다.
인테리어 공사 직접 한다 그래가지고 직접 한 거야. 직접.
아,
우리한테 굳이 안 나와도 되는데 인테리어를 본인이 할 때는 제일 중요한 거는 이렇게 하면 되겠냐 상의를 해야 된다고.
네. 네.
와, 손님 계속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.
와, 꽉 차있는데요.
예, 순식간에 순식간 꽉 찼습니다.
와. <laughs>
저는 여기 솔직히 다른 프랜차이즈 하려고 엄청 많이 알아봤거든요.
네.
근데 솔직히 대표님 브랜드가 맛이 보장이 돼 있어서
음,
자금도 크게 많이 없었고 소규모로 이제 할 수
네.
아,
있는.
이게 특히나 이제 또 첫 번째로 좋은 게 정말 소자본으로 접근성이 너무 좋아가지고
이제 그거지.
공사비 얼마 줬는데요?
티켓값이랑 다 해서 안 들었어요.
와, 말이 안 된다. 집게하고 공사비 얼마 들진 않았어.
근데 또 편히 봐주셔가지고 있는 거 활용하라고 해주시고 그래서 창업비를 많이 절감을 해가지고
네, 당연하지, 당연하지.
진짜 싸게 했다.
네네.
일일 매출이 얼마 정도?
저희 한 120 정도.
100이.
120 정도.
네네네.
B급, C급 상권이에요 여기. 13평에 테이블이 4인용 5개 가지고 120만원.
근데 또 배달 또한 저는 솔직히 누가 칼국수를 시켜 먹을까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
아니요, 배달 잘 돼요.
아, 근데 그런 거 띄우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배달 첫날부터 배달이 너무 많이 들어서 어저께 30개 들었어요.
어,
지금 3일째인데.
그 배달도 잘 되고 홀 장사도 잘 되고. 어우, 손이 계속 들어가잖아 지금.
자리가 없어서.
손님도 풀이고. 지금 웨이팅 웨이팅.
그니까요.
그럼 조금만 기다렸다가 들어가세요. 거의 다 나오고 있거든.
딴 데 못 가겠네요.
<laughs>
내가 딱 막고 있잖아 여기. 못 가게 막고 있잖아. 김종구 닭칼국수 완전 풀이야 지금. 손 꽉 찼어.
그니까요.
가맹문의 많이 주세요.